양산박의 구궁팔괘. 그 무렵 송강과 오용은 이미 그런 관군의 움직임을 하나도 빠짐없이 염탐군을 통해 전해 듣고 있었다. 그리하여 토벌군이 들이닥칠 것에 대비하여 모든 준비를 갖춘 채 기다리는 한편 수시로 염탐꾼을 보내서 관군의 움직임을 살피고 있었다. 그런 줄을 꿈에도 모르고 있던 동관은 진을 벌인 후 군마를 새롭게 배치했다. 즉 수주 병마도감 단붕거를 선봉으로 삼고 정주 병마도감 진절을 부선봉으로 삼았으며 진주 병마도감 오병희를 정합부로 삼았고 허주 병마도감 이명을 부합부로 삼았다. 그리고 당주 병마도감 한천림과 등주 병마도감 왕희를 좌초로 삼았고 여주 병마도감 마만리와 숭주 병마도감 주신을 우초로 삼았으며 어전 비룡대장 풍리와 어전 비호대장 필승을 중군 우익으로 삼았다. 배치를 마친 동관은 즉시 장령을 내렸다. 이어 북소리가 세 번 울리자 모든 군사는 일제히 앞으로 나아가기 시작했다. 그런데 그들이 미처 십리도 채 가지 못했을 때 문득 전군에서 바라보니 멀리서 먼지가 자욱하게 일어나면서 송강의 정탐 군사들이 앞쪽에서 달려오는 것이 보였다. 가만히 보니 방울소리를 요란하게 울리며 약 삼십여 명의 기병들이 각기 푸른 두건에 청록빛 전포 차림으로 말을 달려오고 있었다. 말에는 모두 붉은 줄을 맸는데 양쪽으로 수십 개의 구리방울을 달았으며 그 뒤에는 한 묶음의 꽝털이 꽂혀 있었다. 그들은 모두 은으로 된 고리를 끼운 가늘고 긴 창을 들고 있었고 등에는 각기 활과 전통을 메고 있었는데 모두가 날래고 늠름해 보였다. 제일 앞에 선 장수는 말 안장 뒤에 한 쌍의 비단 주머니를 매달았는데 그는 곧 양산박의 표기장군 모루전 장청이었다. 머리 위로 나부끼는 장군기에는 순초도두령 모루전 장청이라고 씌어 있었다. 그 왼쪽의 장수는 화항호 공왕이요, 그 오른쪽의 장수는 중전호 정득손이었으니 그들은 바로 관군을 정탐하러 나온 양산박의 척병조였다. 그런데 처음의 기세와는 달리 그들은 관군 가까이 다가왔다가 문득 놀란 양 말머리를 돌려서 달아나고 있었다. 정선봉 단분거와 부선봉 진전은 미처 장령을 받지 못한 터라 감히 함부로 뒤쫓지 못하고 중군에 그 사실을 알렸다. 대원수 동관이 친히 전군으로 나와 바라보니 어느새 장청이 다시 정탐하러 오고 있었다. 동관이 즉시 장수를 내보내 사로잡으려 하자 좌우에서 말렸다. 저놈의 말 안장에 달려있는 한 쌍의 비단 주머니에는 돌멩이가 가득 들어있습니다. 저놈은 돌팔매질을 어찌나 잘하는지 백 번 던지면 백 번 다 빗나가는 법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 함부로 저놈을 뒤쫓아서는 안 됩니다. 그러는 사이에 장청은 세 번이나 그들 앞으로 가까이 다가와 그들을 살피고 있었다. 그러나 관군 쪽에서 아무도 뒤쫓지 않자 말머리를 돌려서 멀리 달아나고 말았다. 장청이 물러나자 동관은 다시 군사를 이끌어 나아갔다. 그들이 한 오리쯤 나아갔을 때 문득 산 뒤에서 징소리가 울리며 오백여 명의 보군이 뛰어나왔다. 그들은 모두 붉은 전포를 입고 있었으며 네 호걸이 앞서서 달려오고 있었다. 제일 앞에는 흑선풍 이규가 쌍도끼를 들고 있었고 혼세마왕 번서는 용천검을 들고 있었으며 팔비나타 앙충은 옥발톱의 사자가 그려진 방패를 들고 있었다. 또한 비천대성 이고는 황금 눈알에 해태가 그려진 방패를 들고 있었는데 그 붉은 전포가 보는 이를 섬뜩하게 할 만큼 붉었다. 그들 오백여 명의 보군들은 산 밑에서 일제히 둥근 방패를 들고 한 일자로 쭉 늘어섰다. 그걸 본 동관이 장령을 내려 곧바로 적을 향해 지쳐들게 했다. 그런데 나올 때의 기세와는 달리 이규와 번서는 붉은 전포의 보군을 둘로 나누어 산 모퉁이 쪽으로 달아나기에 바빴다. 이에 동관이 대군을 휘몰아 뒤쫓으며 바라보니 산 모퉁이를 지난 곳은 바로 냇물과 넓은 들판이었다. 그런데 붉은 전포를 입은 적군은 이미 그곳에 보이지 않았다. 그들은 어느새 고개를 넘거나 깊은 숲속으로 숨어들었는지 찾을 수가 없었다.
동관은 중군으로 하여금 나무를 얽어 장대를 세우도록 한 뒤 두 장수를 올려보내서 기를 좌우로 흔들어 한 편이 일어나면 또 한 편을 숨게 하는 이른바 사문두저진을 펼쳤다. 관군이 진을 완전히 이루었을 때 문득 사면에서 포성이 한번 울리더니 요란한 징소리가 울려 퍼졌다. 동관은 좌우의 군사에게 말고삐를 맡긴 다음 몸소 장대 위에 올라가 적정을 살폈다. 동관이 바라보니 동쪽에서 한떼의 군사가 쏟아져 나오는데 앞선 부대가 붉은 기였고 제이 대는 여러 가지 색깔이 뒤섞인 알록달록한 기를 앞세웠다. 그 뒤에 삼 대는 푸른 기, 또 그 뒤에 사 대는 알록달록한 기였다. 이어 서쪽에서도 한떼의 군사가 밀려 나오는데 제일 대가 알록달록한 기, 제이 대는 흰 기였다. 그리고 제삼 대는 다시 알록달록한 기, 제사 대는 검은 기였고 그 뒤를 따르는 군사는 모두 황색 기를 앞세우고 있었다. 이어 한떼의 군사가 달려오더니 그 가운데에 진을 치는데 멀리서는 잘 보이지 않았으나 그 색깔이 뚜렷해 금세 알아볼 수 있었다. 남쪽에 자리 잡은 인마는 붉은 기요, 붉은 갑옷에다 붉은 옷, 붉은 끈에다 말까지 붉은 말이었다. 게다가 앞쪽에 세운 기도 붉은 기였다. 그 위에는 남쪽을 뜻하는 주작을 수놓았고 그 가운데는 선봉대장 병력화 진명이란 글씨가 씌어 있었다. 모든 군사가 불처럼 붉게 갖추고 있으니 그 기상이 가히 용맹스럽게 보였다. 진명의 좌우에는 두 부장이 따르고 있었는데 왼쪽에는 성수장군 선정규, 오른쪽에는 신화장군 위정국이었다. 그들 세 장수는 모두 손에 무기를 치켜들고 붉은 말 위에 앉은 채 진 앞쪽에 버티고 서 있어 보기만 해도 간담이 서늘할 지경이었다. 동쪽에 보이는 인마도 그 위용은 그들과 크게 다르지 않았다. 모두 푸른 기에다 푸른 갑옷, 푸른빛 말에 앞세운 깃발에는 금색으로 동두사성이 그려져 있었고 그 아래에는 동쪽을 뜻하는 청룡이 그려져 있었다. 그 한가운데에는 좌군대장 대도관승이라는 글씨가 씌어 있었다. 좌우에는 각각 추군마 선찬과 정모관 학사문이 호위하고 있었으니 세 장수가 진앞 푸른 말 위에 앉은 채 번쩍이는 무기를 치켜들고 앉은 모습이 또한 당당하고 늠름했다.
이어 서쪽 부대의 군사들은 모두 다 흰색 깃발에 흰색 갑옷을 입고 있었으며 맨 앞에 흰색 깃발에는 금빛으로 서두오성이 그려져 있었다. 그 아래쪽에는 백호가 수놓아져 있었는데 그 가운데에 우군대장 표자두 임충이라는 글씨가 씌어 있었다. 좌우에는 각각 진삼산 황신과 병울지 솔립이 호위하고 있었는데 세 사람의 장수 또한 모두 손에 무기를 치켜들고 백마를 타고 있었으며 은빛 갑옷이 서릿발 같은 기개를 드러내는 듯 했다. 북쪽 부대의 군사들은 모두 다 검은색 깃발에 검은색 갑옷을 입고 있었으며 맨 앞에 검은색 깃발에는 금빛으로 북두칠성이 그려져 있었고 그 밑에 현무가 수놓아져 있었다. 그 깃발이 한번 휘둘러지더니 홀연히 대장 한 사람이 말을 달려 나오는데 장수기에는 하푸대장 쌍편 호연작이라고 씌어 있었다. 호연작도 좌우에 각각 백승장 한도와 천목장 팽기를 거느리고 있었으니 검은 갑옷 입은 세 장수가 무기를 치켜들고 진 앞에 버티고 선 모습은 이빨을 드러낸 날렵한 늑대와도 같았다. 그뿐만이 아니었다. 군사들은 모두 다 푸른색 깃발에 붉은색 갑옷을 입고 있었으며 맨 앞에 푸른색 깃발에는 금빛으로 손괴가 그려져 있었고 그 밑에 비룡이 수놓아져 있었다. 그 깃발이 한번 휘둘러지더니 홀연 대장 한 사람이 말을 달려 나오는데 장수기에는 호군대장 쌍창장 동평이라고 씌어 있었다. 동평 역시 좌우에는 각각 마운금시 구봉과 화한산의 등비를 거느리고 있었으니 한 손에 한 자루씩 창을 치켜든 동평과 그 좌우의 구붕 등비는 마치 한 마리 용과 두 마리 호랑이가 버티고 있는 듯 했다. 서남쪽 문기 아래에도 한떼의 군마가 보였다. 모두 붉은색 깃발에 흰색 갑옷을 입고 있었으며 맨 앞에 붉은색 깃발에는 금빛으로 곤괘가 그려져 있었고 그 밑에는 비용이 수놓아져 있었다. 그 깃발이 한번 휘둘러지더니 홀연 대장 한 사람이 말을 달려 나오는데 장수기에는 표기대장 급선봉 삭초라고 씌어 있었다. 역시 좌우에는 각각 금모호 연순과 철적선 마린을 거느리고 있었으니 장수들의 손에 든 큰 도끼는 산이라도 쪼갤 듯한 기세였다.
동북쪽 문기 아래로도 한떼의 군사가 있었는데 군사들은 모두 다 검은색 깃발에 푸른색 갑옷을 입고 있었으며 맨 앞에 검은색 깃발에는 금빛으로 간괴가 그려져 있었고 그 밑에는 비표가 수놓아져 있었다. 그 깃발이 한번 휘둘러지더니 홀연 대장 한 사람이 말을 달려 나오는데 장수기에는 표기대장 구문용 사진이라고 씌어 있었다. 역시 좌우에는 각각 도간호 진달과 백화사 양춘을 거느렸는데 말 위 호랑이 무늬 안장에 앉은 세 장수의 대담한 기상이 하늘을 찌르는 듯 했다. 이어 서북쪽 부대의 군사들은 모두 다 흰색 깃발에 검은색 갑옷을 입고 있었으며 맨 앞에 흰색 깃발에는 금빛으로 건괘가 그려져 있었고 그 밑에는 비호가 수놓아져 있었다. 그 깃발이 한번 휘둘러지더니 대장 한 사람이 말을 달려 나오는데 장수기에는 표기대장 청면수 양지라고 씌어 있었다. 좌우에는 각각 금표자 양림과 소패왕 주통을 거느리고 있었는데 진문 앞에 선 이들의 말이 콧김을 불어대니 갑옷이 들썩이고 검은 안개가 있는 듯했다. 이처럼 사면팔방으로 철통같이 군사를 펼쳐놓은 것을 보니 마군은 마군끼리, 보군은 보군끼리 열을 지어 늘어서 있었고 칼, 도끼, 창 등의 무기로 무장한 채 깃발을 휘날리면서 서 있는 모습은 참으로 볼만했다. 거기다가 그들의 진세는 조금도 빈틈없이 정연하고도 엄정해 보였다. 그들 여덟 개의 진에는 각기 가운데에 행황빛 깃발이 무수히 펄럭이고 있었는데 그것들은 모두 육십사 괘를 나타내는 예순네 개의 깃발들이었다. 그리고 그곳에도 또한 진문이 네 곳에 나 있었다. 남문은 모두 마군인데 정남쪽에 행횡빛 깃발 아래에는 같은 복장을 한 장수 두 명이 서 있었다. 그들은 삽시오 뇌행과 미염공 주동이었다. 그들이 거느린 한 무리의 군사들은 모두 다 누런 복장에 누런 말을 타고 있었다. 중앙진의 동쪽 문에는 금안표 시은이 서 있었고 서쪽 문에는 백면낭군 정천수가 서 있었으며 남쪽 문에는 운리금강 송만이, 북쪽 문에는 병대충 설영이 서 있었다. 황색 깃발들 가운데에는 채천행도란 네 글자가 씌어진 행황빛 깃발이 서 있었고 그 깃대에는 각기 네 가닥의 줄을 메어서 기골이 장대한 네 명의 사내들이 버티고 서 있었다. 그리고 그 옆에서 헌보신 옥보사가 말을 탄 채 깃발을 지키고 있었다.
황색 깃발들 뒤에는 포가가 쭉 늘어서 있었는데 괭천뢰 능진이 부포수 이십여 명을 거느린 채 그곳을 지키고 있었다. 포가의 뒤에는 적장을 사로잡기 위한 갈고리와 올가미를 든 졸개들이 쭉 늘어서 있었고 그 뒤로 알록달록한 깃발들이 보였다. 그 주위로는 호위병들이 일곱 겹으로 그곳을 물샐 틈 없이 에워쌌는데 사방에 스물여덟 폭의 깃발이 세워져 있었고 거기에는 각기 이십팔 수의 별자리가 그려져 있었다. 그 깃발들의 한가운데에는 수실로 자수를 하고 가장자리에 진주를 박았으며 아래쪽에 금방울을 달고 꼭대기에 꿩의 꼬리깃을 꽂은 황색 원수기가 세워져 있었다. 그리고 그 원수기를 지키는 장수는 바로 몰면목 초정이었으며 그의 양쪽 옆에는 모두성 공명과 독화성 공양이 호위하고 있었다. 그들의 앞뒤로 스물네 명의 군사들이 낭아곤을 든 채 쇠로 된 갑옷을 입고 줄지어 서 있었다. 또 그 뒤쪽에는 수놓아진 지휘기 두 폭이 세워져 있었고 그 양쪽 옆에는 각기 열두 자루의 방천화극이 늘어서 있었다. 왼쪽에 방천화극을 지휘하는 장수는 바로 소운후 여방이요. 오른쪽에 방천화극을 지휘하는 장수는 곧 세인귀 곽성이었다. 그들 두 장수는 각기 화극을 손에 쥔 채 말 안장 위에 높이 올라앉아 있었다. 화극을 든 군사들 속에는 작사를 둔 군사들이 서 있었고 그 앞에는 같은 복장을 한 보군 장수 둘이 각각 버티고 서 있었으니 그들은 곧 양두사 해진과 쌍미갈 해보였다. 그들 두 형제는 삼지창을 든 채 한 무리의 보군과 더불어 중군을 지키고 있었다. 그리고 바로 그 뒤에는 상벌을 주관하는 두령이 비단으로 덮씌운 말 안장 위에 앉아 있었으니 그들은 곧 성수서생 소양과 철면공목 배선이었다. 또 그 뒤에는 붉은 전포를 입은 스물네 명의 졸개들이 각기 형을 집행할 때 쓰는 칼을 든 채 늘어서 있었고 그들 속에는 비단 전포를 입은 망나니 둘이 자리에 있었으니 오른쪽의 망나니는 바로 철비박 채복이요 왼쪽의 망나니는 일지와 채경이었다.
그들 두 형제들 옆에는 각기 칼을 든 졸개들이 서 있었고 그 뒤에 금창수 열두 명과 은창수 열두 명이 질서정연하게 늘어서 있었는데 왼쪽에 도열한 열두 명의 금창수들을 지휘하는 장수는 바로 금창수 선영이요, 오른쪽에 늘어선 열두 명의 은창수들을 지휘하는 장수는 곧 소이광 화영이었다. 그들 뒤에는 비단 전포를 입고 아롱진 두건을 쓴 졸개들이 두 줄로 늘어서 있었고 붉은 전포에 비단 저고리를 입은 졸개들이 끼리끼리 짝을 지어 버티고 서 있었다. 그리고 그 양쪽 옆에는 벽당, 취막, 주번, 일산, 황월, 백모, 청평, 자전 등이 쭉 늘어서 있었다. 또한 두 줄로 스물네 자루의 부월과 스물네 개의 편과가 늘어서 있었으며 그 가운데에는 한일자로 세 개의 금박을 입힌 우산 모양의 해가리개와 수많은 말 안장을 얹은 명마 세필이 나란히 자리에 있었다. 가운데 말 앞에는 두 명의 호걸이 서 있었는데 왼쪽의 호걸은 신행태보 대종이요 오른쪽의 호걸은 낭자연청이었다. 중군을 바라보니 세 개의 해가리개가 펼쳐져 있었고 그 밑에 각각 세 두령이 말 안장 위에 높이 올라앉아 있었으니 오른쪽은 이분용 공손승이요 왼쪽은 지다성 오용이었으며 그리고 가운데 조야옥 사자말을 탄 호걸은 바로 통군대원수 송강이었다. 급시우 또는 호보이라고 불리는 송공명은 봉황깃을 꽂은 투구를 쓰고 용의 비늘이 촘촘히 박힌 갑옷에다 꽃을 수놓은 비단 전포를 입고 있어 그 차림이 더없이 화려했다. 송강의 뒤에는 대극, 장과와 비단 안장을 얹은 좋은 말들이 질서정연하게 늘어서 호위하고 있었고 창을 든 사오십 명의 아장들이 저마다 활과 화살을 지닌 채 말 위에 앉아 있었다. 그 뒤에는 다시 스물네 개의 화각과 북치기들이 늘어서 있었다. 그리고 그 뒤에서는 유격대가 양쪽에 매복한 채 중군을 호위하고 있었다. 왼쪽을 담당한 장수는 몰찰한 목홍과 소찰한 목춘으로 천오백의 마부군을 거느렸고 오른쪽을 담당한 장수는 적발귀 유당과 구미구 도정왕으로 역시 천오백의 마부군을 거느리고 있었다. 그 뒤쪽으로는 여자들로만 배치된 부대가 있었는데 오른편에는 모야차 손이랑이요 가운데의 여걸은 일장청 호섬랑이요 왼편은 모대충 고대수였다.
그 뒤에는 그녀들의 남편인 소을지 손신과 체원자 장청과 외각호 왕영이 각각 군사 이천 명씩을 거느린 채 버티고 있었으니 그 기세가 하늘을 찌를 듯했다. 추밀사 동관이 장대 위에서 바라보니 양산박군의 진세는 팔괘로 나뉘어 구궁을 이루었는데 그것은 곧 구궁팔괘의 진법이었다. 눈 깜짝할 사이에 구궁팔괘의 전법을 펴고 있는 송강의 군사를 본 추밀사 동관은 장대 위에서 그만 크게 놀라고 말았다. 사면팔방에 진을 펼친 장수들은 모두가 하나같이 호걸이요 영웅이었던 것이다. 간담이 서늘해진 동관이 홀로 탄식했다. 그동안 저들을 치러 왔던 관군들이 모두 패한 이유를 이제야 알겠구나. 저들의 기계가 이처럼 대단할 줄이야. 동관이 한동안 넋을 잃고 바라보는데 송강의 진중에서 싸움을 재촉하는 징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제야 정신을 차린 동관은 장대에서 뛰어내린 후 말 위에 올랐다. 전군을 향해 달려나온 동관이 여러 장수들을 돌아보면서 물었다. 누가 나가서 저들을 맞아 싸우겠는가? 제가 나가겠습니다. 부디 놈들을 무찌르고 공을 세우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부선봉을 맡고 있는 정주 병마도감 진저가 앞으로 나서면서 말했다. 그는 흰색 점포에 은빛 갑옷을 입었는데 붉은 줄이 달린 푸른 말을 타고 있었다. 동관은 그에게 나아갈 것을 허락한 다음 북치기에게 세 번 북을 울리도록 명하는 한편 장대 위로 올라가 붉은 깃발을 휘둘러 군사들로 하여금 길을 열게 했다. 진저는 문기 앞에서 말을 박찼다. 양편의 군사들이 일제히 함성을 지르기 시작하자 진저는 말을 세우고 칼을 비켜든 채 적진을 보고 호령했다. 조정을 거스른 역적놈들은 듣거라. 천자의 군대가 칙명을 받들어 니놈들을 치러 왔거늘 어찌하여 항복하지 않고 꿈을 대느냐. 살과 뼈가 짓이겨지기 전에 어서 무릎을 꿇어라. 그 소리에 송강의 남쪽 진영에서 낭아곤을 휘두르면서 말을 달려 나오는 두령이 있었다. 그는 곧 선봉대장 병력화 진명이었다. 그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은 채 다짜고짜 진저를 향해 달려들었다. 두 말이 서로 몸을 비벼대면서 두 장수의 손에 든 무기가 치켜 올라갔다.
진명의 낭아곤이 진저의 정수리를 향해 내려쳐지는가 했더니 진저의 칼날이 낭아곤을 맞받아쳐 불꽃이 일었다. 그들이 치고받기를 거듭하면서 거의 이십여 합을 싸우고 났을 때 진명은 짐짓 당하지 못하겠다는 듯한 얼굴로 슬며시 말머리를 돌렸다. 진저는 기회를 놓칠세라 바싹 달려들면서 칼을 치켜들어 진명을 내리쳤다. 바로 그때 진명은 상대방이 헛배는 순간을 이용하여 힘껏 낭아곤을 내리쳤다. 진명의 공격을 미처 피하지 못한 진저는 낭아곤의 투구를 맞아 몸을 뒤집으며 말 아래로 처박히고 말았다. 그러자 진명의 두 부장인 선정규와 위정국이 말을 달려나와서 그의 명말을 빼앗고 진명을 호위하여 돌아갔다. 동남쪽 진영의 문기 아래에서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던 호군대장 쌍창장 동평이 중얼거렸다. 우리 군사가 적의 기세를 여지없이 꺾었으니 이때 동관을 사로잡지 않고 어느 때를 기다린다는 말인가. 그는 큰 소리로 한번 울부짖고 나서 쌍창을 휘두르면서 말을 달려 앞으로 나아갔다. 야! 진저의 죽음을 본 동관은 동평이 쳐들어오는 것을 보자 감히 그와 맞설 생각을 하지 못한 채 중군 쪽으로 달아났다. 그때 서남쪽 진영의 문기 밑에서 표기대장 급선봉 삭초도 또한 소리 높이 외치며 달려나왔다. 적장을 놓치지 말라. 동관을 사로잡아라. 좌우 양쪽 진영에서 말을 내닫고 있는 동평과 삭초를 보자 진명은 즉시 군사를 이끌고 적진을 향해 밀고 들어갔다. 세 갈래의 군마가 동관을 사로잡기 위해 범 같은 기세로 몰아치자 동관이 거느린 삼군은 그야말로 거센 바람 앞에 떨어지는 나뭇잎이었다. 그들은 크게 패하여 별이 떨어지듯 구름이 흩어지듯 열중의 예닐곱은 죽거나 상해 쫓겨났다. 이에 동관은 한 번 싸움에 일만여 명의 군사를 잃고 삼십 리 밖으로 물러나 겨우 병력을 수습할 수 있었다. 한편 징을 울려서 군사를 거두어 들이고 난 군사 오용은 송강에게 말했다. 이제 이 정도면 우리의 기세가 어떠한지 알았을 것입니다. 더 이상 뒤쫓으면 이롭지 못할 듯합니다. 송강도 그 말을 듣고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하여 송강은 군사를 이끌고 양산박 수호채로 돌아갔다.